안녕하세요. 저는 열 살 단나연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 살 단서윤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 재료들이 상당히 간단해 보이죠? 오늘은 바로 초간단 우유떡 만들기입니다. 자, 그러면 초간단 우유떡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자, 우유떡은 뭔가요?
우유떡은 우유로 만든 떡이에요.
아, 상당, 상당히 이제 쉽게 설명해 드렸죠. 자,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제 우유떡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러면 재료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 자, 재료는요. 여기 설탕 오십 그램 하고 여기 우유, 저지방 우유는 안 됩니다. 자, 우유 오백 그램, 감자 전분 칠십 그램 맞습니다.
오백. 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는 설탕이랑 감자전분이랑 이거를 섞어야 돼요.
라인에서 한번 섞어보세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 이거를 이제 냄비에다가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방으로 고고 싱. 자, 자, 다 하면 만납시다. 그러면 자, 여기 이제 조금 걸쭉해졌는데 제가 이거 저은 지 한 오 분쯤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걸쭉해졌습니다.
할머니. 야, 그리고
어, 자, 오, 됐어요. 자, 이렇게 이 정도 요거트처럼 되면 이제 불을 약불로 줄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 섞어주세요. 그러면 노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얼추 다 된 것 같은데, 와, 진짜 걸쭉해졌네요. 치즈처럼 보이네. 이 정도면 약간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저희가 이제 이거를, 이거를 이제 지퍼백에 담아줄 겁니다. 그, 그러면 고고 싱. 자, 지퍼백에 넣기 전에 이거를 냉장고에 삼십 분 동안 넣어줍니다. 그러면 삼십 분 뒤에 만나요. 뿅! 아, 여기에 옮겨 담았습니다. 여기. 그러면 한번 여기다가 담아가지고 데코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뿅!
지금 필요하고.
우와. 자, 꿀까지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인절미에다가 이 꿀을 발라놓은 것 같은 그런 비주얼.
네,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그러면 뿅!
자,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음, 이거 맛있어요.
그래요?
좀 너무 어두운데 이따 보정 좀 하세요. 묵묵부답.
아, 맛있습니다. 이게 약간 일반 떡처럼 쫀득쫀득하지 않고 입안에서 약간 녹는?
쫀득쫀득한데.
네?
저 좀, 저 조금만 더 먹을래요. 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맛있습니다. 꼭 한번 해먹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부탁. 그러면 안녕!
안녕.